이번에는 고전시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재 42쪽입니다. 자, 이신의의 단가육장인데 보기 박스부터 보겠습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하라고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단가육장 뭔지 모르잖아요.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기준을 잡고 해석해 보자라는 거죠. 이신의는 충절과 신의를 중시했던 사대부로서, 얘 정보죠. 충절과 신의 중시했답니다. 그 다음에 인목 대비 반대하는 글을 올렸다는 이유로 귀양을 가게 된다. 이렇게 됐네. 이신의라는 사람은 충절과 신의 중시했는데 현재 처지는 귀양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단가육장은 그가 귀양살이하면서 느낀 생각과 감정을 풀어낸 작품으로, 그러면 이 시의 내용, 전반적인 내용이겠네요. 귀양 가서 느낀 생각과 감정. 답은 나왔습니다. 기쁘겠어요? 슬프겠어요? 슬픔이죠. 기쁘면 미친. 자, 그 다음에 화자는 자연물을 친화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며 자신의 감정을 투영하기도 한다. 자연물을 친화적 시선으로 보면서 거기에다 자신의 감정을 투영하고요. 또한 이뿐만 아니라 자연물에 자신이 지향하는 유교적 이념을 투사하기도 한다. 분명히 이 시는 귀향 가서의 슬픔의 정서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자신의 감정을 투영하고 그 다음에 유교적 이념을 투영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 옆에다가 얘를 중심 내용만 써놓고 본문을 띄워놓고 한번 바로 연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신의라는 인물은 충절과 신의를 중시했던 사람인데 지금 귀양가 있다. 이 노래는 귀향하면서 느낀 생각과 감정을 표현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드러난 화자는 자연물을 친화적 시선, 친화적 시선이라는 것은 긍정적으로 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친화적 시선으로 보고 자신의 감정을 투영했고, 그 다음에 유교적 이념을 투사하게 됐다. 자, 그런데 고전 작품에서 유교적 이념이란 말이 자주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면 되느냐? 충 아니면 효입니다. 충 아니면 효, 이렇게 생각하고 풀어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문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객에게 벗이 없어 공양의 제비로다. 자, 적객이란 말은 해설이 되어 있죠. 화자 자신입니다. 귀양간 처지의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화자라고요. 화자에게 벗이 없어요. 그런데 공양, 대들보에 제비가 뭐라는 겁니까? 벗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화자의 벗은, 친구는 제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자연물을 친화적 시선으로 본다 그랬죠. 이것과 연결되어서 보면 되는 거죠. 그럼 제비는 긍정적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종일 하는 말이 무슨 사설 하는지고 뭔 얘기하는지는 확실히 모릅니다. 그냥 제비가 뭐 하니까 그냥 유일하게 내 친구니까 바라보고 있는 거죠. 언제? 하루 종일요. 왜? 귀양가 있으니까 뭔가를 할 수가 없잖아요. 어즈버 풀어낸 시름은 널로만 하노라. 풀어낸 시름은 널로만 하다라는 것은 너보다 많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하다라는 말은 여러분들 많다라는 거예요. 시름이 널로만, 너보다라는 것은 제비를 말하는 겁니다. 제비 너보다 내가 뭐가 많다? 시름이 많다. 자, 그러면 얘가 시름은 뭡니까? 걱정이죠. 안 좋은 부정적인 정서잖아요. 얘가 왜 시름을 가지고 있을까요? 보기 박스에 보세요. 얘는 지금 귀양간 처지잖아요. 거기에서의 느낌, 생각, 감정을 표현했으니까 이 시름은 귀향으로 인한 시름이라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인간의 유정한 벗은 명월밖에 또 있는가? 여기서도 마찬가지 벗은 누구라고요? 명월이라고요. 명월이 뭔데요? 달요, 달. 달이 벗이 되는 겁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 거죠. 여전히 자연물에 친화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왜 벗이 명월이 되느냐? 천리를 멀다 아니여 간대마다 따라온다고. 천리를 따라온다고요. 멀다고 안 하고 누가요? 명월이요. 누구를? 시적 화자를요. 그러면 여기 천리 나오잖아요. 왜 천리를 따라왔겠습니까? 이 거리는 뭘 나타낼까요? 여기서 읽어내야죠. 시적 화자의 처지 뭡니까? 귀양 간 데까지 따라왔다라는 겁니다. 어스버 반가운 옛벗이 다만 너인가 하노라. 벗이 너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명월밖에 또 있는가? 의문형이죠. 의문형. 맞죠? 그런데 모르는 것을 물은 게 아니죠. 뭐? 명월밖에 내 친구가 없다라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한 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설의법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설월에 매화를 보려 잔을 잡고 창을 여니 되어 있습니다. 매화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고전시가에. 매화는 주로 뭘 상징합니까? 이거는 소나무나 대나무나 같은 의미로 활용되는 거죠. 지조, 절개를 나타냅니다. 누구에 대한 지조와 절개일까요? 바로 임금에 대한 지조와 절개있죠. 그러면 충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매화를 보려고 잔을 잡고 청하니, 매화를 보는 행위는 좋으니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 친화적 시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나왔던 모든 자연물, 제비, 명월, 매화 모두 시적 화자에게는 친화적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섞인 꽃 여윈 속에 잦은 것이 향기로구나. 매화가 향기가 좋다라는 거죠. 어즈버, 호접이, 나비가 이 향기 알면 애 끓일까 하노라. 나비가 애 끓일 만큼 좋은 향기다 라는 거죠. 자, 그닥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했습니다. 사장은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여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다. 자, 사장 볼게요. 동일한 시어가 있었습니까? 없어요. 그러면 땡. 그 다음에 5장은 설의적 표현을 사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또 있는가? 설의 맞죠? 그러면 답은 끝났습니다. 볼 필요 없죠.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을 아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이미 충분히 보기 박스 분석했죠? 바로 보겠습니다. 풀어낸 시름은 적객으로 살아가는 화자의 처지와 관련 있다. 자, 적객, 귀양살이하는 화자의 처지, 귀향한 사람이죠. 그러면 얘는 적절하고요. 간대마다 따라오는 명월은 아까 얘가 친구라고 했잖아요. 화자가 지향하는 신의가 투사된 자연물로 볼 수 있겠군. 자, 신의가 뭔데요? 믿음이라고요. 친구 간의 믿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적절하고요. 다음 세 번째, 명월을 너로 지칭하고 매화를 보려 잔을 잡고 창을 여는 행위에서 자연물의 친화적인 화자의 시선을 볼 수가 있겠군. 충분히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월에 핀 매화는 화자가 지향하는 충절의 이념과 관련을 지을 수 있겠군. 자, 아까 제가 매화, 소나무, 대나무랑 똑같이 자주 등장해서 지조와 절개. 그러면 누구에 대한 지조와 절개? 임금에 대한 지조와 절개니까 충 이렇게 됐죠. 사실 이거 풀기 조금 힘듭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매화, 소나무, 대나무가 고전시가에서 지조와 절개를 상징한다라는 그 배경 지식이 없으면 이거를 읽어낼 재간이 없어요. 여기 분명히 충절이라는 말이 있지만 얘랑 얘랑 일치시키기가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거든요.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 향기에는 귀양살이를 오기 전의 삶에 대한 화자의 동경이 투영되어 있군. 여기는 내용이죠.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왜 이게 오답이 되느냐? 보기 박스에 귀양살이를 오기 전에 삶에 대한 화자의 동경과 관련된 내용은 일체 없습니다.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5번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기역과 니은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 되어 있네요. 기역이 뭡니까? 종일. 시간을 나타내죠. 종일. 귀양 가서 종일 새소리만 듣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니은은 뭡니까? 천리죠. 천리. 아까 뭐라고 제가 설명했죠? 귀양간 거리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역과 니은은 화자의 벗에 대한 태도 변화를 이끌어낸다. 자, 벗이라는 것은 아까 자연물, 제비, 명월, 매화 다 해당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태도 변화와 관련된 건 없습니다. 얘는 계속해서 자연 친화적 시선을 유지하고 있지 그게 어떻게 변화됐다라는 설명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역과 니은은 화자가 처한 상황을 부각하는 시간과 거리로 볼 수 있다. 귀양 가서 아무것도 못한 하루 종일의 시간이고요. 귀양 가는 거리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답은 2번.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고전시가 풀이었습니다.